뿌리 부분을 이따가 한번 만져보세요. 그래서 뿌리가 약간 말랑할 정도 들어가면 그때 건지겠습니다. 너무 안 데치면 또 질기고 맛이 없어요. 안녕하세요. 얌얌튜브입니다. 오늘은 세 가지 양념을 이용한 냉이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냄비에 냉이 데칠 물을 앉혀주세요. 냉이를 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냉이가 또 이렇게 큰 냉이도 있고 잔냉이가 있어요. 근데 이게 큰 냉이는 먼저 지저분한 잎을 먼저 이렇게 떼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머리 다듬듯이 지저분한 거는 이렇게 맨 밑에 이파리 이렇게 떼어주세요. 떡잎 진 것들 떼어주시고, 그다음에 이렇게 밑에 이렇게 흙이 있는 거 있어요. 칼로 다듬어 주세요. 그리고 잔뿌리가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흙도 묻어 있고, 그래서 한 번씩 긁으면서 잔뿌리는 훑어주세요. 그래서 잔뿌리는 조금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냉이가 커요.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또 쪼개주세요. 그리고 쪼개다 보면 이렇게 안에 병든 거라든가 또 썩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칼로 오려서 잘라버리세요. 깨끗이 냉이는 세척해서 다듬어 주세요. 네, 지금 물이 끓고 있어요. 네, 이때 소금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냉이 아까 굵은 거는 쪼개주라고 하셨죠? 예, 쪼개서 뿌리부터 데치겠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는 냉이가 연하다고 해도 뿌리 부분은 조금 질겨요. 그래서 뿌리부터 데쳐주겠습니다. 한번 또 뒤집어 주세요. 다시 한번 뒤집어 주시고, 그래서 뿌리 부분을 이따가 한번 만져보세요. 그래서 뿌리가 약간 말랑할 정도 들어가면 그때 건지겠습니다. 너무 안 데치면 또 질기고 맛이 없어요. 조금 살짝 더 데쳐 주겠습니다. 네, 이제 불을 꺼주시고 이제 찬물에 건져서 찬물에 헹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찬물에 헹궈서 꼭 짜주세요. 데친 냉이는 이렇게 3등분 해주세요. 그래서 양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한 반씩 잘라주세요. 이렇게 냉이가 좀 길어서 반씩 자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양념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양념으로는 정말 담백한 양념을 하겠습니다. 국간장, 들기름. 처음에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 주세요. 골고루 펴서 흔들어 주신 다음에 이제 조물조물해야 간이 잘 뱄니다. 또 들기름이 싫으신 분들은 참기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. 그 다음에 깨소금 넣겠습니다. 깨소금이에요. 곱게 빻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담백한 냉이무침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어서 두 번째는 된장을 이용한 냉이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된장, 마늘, 된장이 들어가서 저는 매실청을 조금 넣겠습니다. 그리고 또 섞어주세요. 그 다음에 대파 다진 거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세요. 흔들어서 섞어주신 다음에 조물조물 또 해주세요. 여기에는 이제 제가 참기름을 넣겠습니다. 네, 이제 조물조물 이렇게 묻혀주세요. 네, 여기에 깨소금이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이어서 세 번째 양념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양념은 초고추장 양념을 하겠습니다. 새콤달콤 초고추장, 약간의 고춧가루, 마늘, 다진 대파, 네, 또 섞어주세요. 초고추장 무침은 더 새콤달콤하게 하시다 싶으시면 더 새콤달콤한 거 넣으셔도 좋습니다. 네, 이제 깨소금 넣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냉이 세 가지 양념 이용한 무침 만들어 봤습니다. 세 가지 양념을 이용한 냉이무침 꼭 만들어 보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